연습 두 번 시작하세요.
이거 해갖고는 겁나 더럽게 너
아, 너무
이거 거든?
너무 많아. 일 차 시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
이거 동민이
오, 이 차 시기 타이머 리셋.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 오, 삼 차 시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
어.
오, 다 통과. 삼육삼 연습 두 번 시작하세요.
당연하지. 얘 살았잖아.
한 번 더.
안 올라가?
육십일.
안 눌러도 돼요. 연습. 연습은 눌러도 되고 안 눌러도 돼요. 오케이. 일 차 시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
혼자 솔로 게임했거든?
오, 이 차 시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
난 내가 욕해. 헐크라서 혼자 게임했는데 얘 마음에 들어갔으면 얘랑 친구 없어.
삼 차 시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 오, 자, 사이클 연습 두 번 할게요. 사이클 연습 두 번 시작하세요.
노젠이
자, 연습 두 번, 이 차 두 번이요. 한 번 더. 연습 한 번 더.
어, 썰기랑 다르지. 원진이 거의 한 전부 받아먹어
오케이. 일 차 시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
졸업하고 바로 바로 집에 가서 게임했어. 밥 먹고. 우리랑 다 같이 게임했어.
오케이. 이 차 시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
어디
오케이. 삼 차 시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
내가 진짜 억장 무너지는 거 아니야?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